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응급실 전주 파트 이 부분 해볼게요. 한번 천천히 띄워드릴게요. 후회 되겠죠. 네. 첫 부분에 보시면은 어, C major seven인데 원래 그 코드는 이건데 여기서 자 다른 건 잡지 마시고요. 어, 엄지로 육 번 줄 팔 플랫 눌러주시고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칠 플랫, 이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 눌러주시고 육 번하고 일 번, 이 번 동시에 치시고 삼 번 줄 개방현 치시고 다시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팔 플랫 눌러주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 개방현 치면서 손을 풀어주시고 새끼손가락으로 사 번 줄 십 플랫, 그 다음에 일 번 손으로 삼 번 줄 칠 플랫, 일 번 줄 개방현, 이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또 엄지를 이번엔 내려서 한 칸 내려서 칠 플랫 눌러주시면 돼요. 다시 또 이렇게 치는 방식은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다시 일 번 쭉 내려주시고 일 번 삼 플랫 눌러주시면서 여기서 오 번 줄 일 플랫만 누르시고 얘가 바래를 누르신다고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일 번하고 삼, 이 번 줄 삼 플랫 삼 플랫, 그 다음에 떼어서 일 번 줄 일 플랫, 그 다음에 개방현 다시 일 플랫, 그 다음에 다시 또 일 번 삼 플랫 누르고, 자 여기서는 F를 누르시는데 F에서 이렇게 약지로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돼요. 사 번, 오 번은 어차피 안 치니까 F 여기서 이거 띄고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삼 플랫만 넣어주시고 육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동시에, 그 다음에 일 번 줄 일 플랫, 그 다음에 일 번 줄 개방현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. 그러면서 후회, unison 멜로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똑같은데 다만 이제 옥타브 차이로 해서 음을 좀 두껍게 내주는 거, 그거만 해서 재밌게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